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말 정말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하기 전에 할 게 있죠. 매일매일 하던 오늘 이야기 제목은 재림은 가장 멋진 약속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야호!
어린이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어요. 아쉽게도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지내진 못하지만 오늘부터 3주 동안 온라인 줌에서 봐요. 오늘 말씀은 재림은 가장 멋진 약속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재림이 무슨 뜻인지 아나요?
저는 몰라요.
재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씀하세요. 여기 예수님과 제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우리 함께 볼까요?
여보게 예수님 말씀하신 그 나라가 우리 이스라엘이 회복된 날을 말씀하시는 것이.
맞아, 맞아. 그동안 우리 이스라엘이 로마 때문에 고통당했지만 다윗 왕과 솔로몬 왕처럼 힘세고 부유한 나라로 회복되는 것을 말씀하셨을 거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빨리 회복되게 하시리라 믿고 있었어요. 그때 또 한 제자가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지금인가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단다. 그때와 시기는 오직 하나님만이 정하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아신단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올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너희에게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큰 능력을 받아서 땅 끝까지 열심히 전하는 내 증인이 될 수 있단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하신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누구를 따르고 무엇을 해야 할까?
제자들은 눈앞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자 너무 놀라고 두려웠어요. 그런데 그때 제자들 앞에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왜 하늘 바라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올 거예요.
제자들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제자야, 네, 예수님 다시 오시는 거라고요? 네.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지금 봤던 그 모습 그대로 곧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예수님은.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생각났어요.
여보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잖아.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능력을 받아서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다고 하셨어.
내려가자. 우리 내려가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자.
그래, 그래, 그래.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했어요. 이 재림의 약속은 제자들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이에요. 친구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끝까지 기다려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소망하며 기다려요. 마라나타, 마라나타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예요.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안녕.
안녕.